네, 반갑습니다. 키움증권 주주 여러분, 세력 차트입니다. 키움증권 고점을 갱신을 하고 최근 지수 강세에도 불구하고 하락세가 발생 중입니다. 현재의 하락 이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우선 말씀드리고요. 제가 보는 세력 차트로 앞으로의 흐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주는 말 그대로 이제 지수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코스피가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하지만 주가는 오히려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최근 코스피는 말 그대로 이제 시총 상위 종목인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끌어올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괴리율이 생기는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차트 흐름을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은 전고점이 돌파가 됐었을 때 키움증권 역시 고점 갱신을 같이 해줬고요. 조정이 발생하는 시기에 같이 조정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둘 다 이 세력 차트 밴드에 들어오면서 앞으로의 어떤 급등을 예상하게끔 만드는 차트인데요. 자, 좀 더 증권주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자, 지수가 계속 고점 갱신을 하면은 이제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아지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더 많은 주식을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증권사는 더 많은 수수료를 벌어들입니다. 즉 이제 거래대금이 올라가면은 증권사의 수익도 올라가는 건데요. 그리고 이제 상승장에는 사람들이 이제 신용 매수도 많이 하죠. 신용거래 역시 또한 늘기 때문에 이자 수수료도 이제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요. 지수가 좋을 때 이제 기업들이 상장이나 채권 발행도 다시 적극적으로 하기 때문에 증권사는 이제 주간 수수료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기대감 역시 증권주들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키움증권 25년도 2분기 실적을 보면은 순이익이 3,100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 수치는 전년 동기 대비 33.7%나 증가한 수치이고, 이는 시장 컨센서스를 20%나 상회한 수치입니다. 시장 점유율 1위인 기업인 만큼 지수 상승 구간의 어떤 최대 수혜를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 연간 순이익이 1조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이런 부분들을 주가에 반영을 했었을 때 현재가 24만 8,500원입니다만 목표가 40만 원으로 설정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자, 설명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준비한 이벤트 세력 차트에 맞는 히든 종목도 공개 예정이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기술적으로 봐도 이제 지난 상법 개정안 호재로 인해서 1차 상승이 강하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2차 파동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특히 이 눌림에 대한 부분이 직전 고점, 그리고 이렇게 어떤 윗꼬리가 발생했었던 이 꼬리 라인과 직전 고점에 대해서 지지로 작용할 거고, 앞으로 더 강력한 파동이 진행이 될 건데 키움증권은 제가 말씀드린 목표한 이 40만원까지 잘 보유하는 게 관건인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는 세력 차트에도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요. 자, 세력 차트는 말 그대로 이제 세력들이 매집해가는 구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차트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보시면 두 개의 띠가 형성이 되고 매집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 밴드 안에 들어왔었을 때 매집을 해가는 거죠. 앞전 파동에서도 밴드에 진입했었을 때 매수를 해갔더라면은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었겠죠. 그리고 현재는 두 번째 터치를 하는 구간이 발생한 겁니다. 저 역시 이제 타점이 올 때마다 매집을 해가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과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타점이 왔을 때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 14일 이틀 전에 발송한 문자이고 키움증권 전고점 지지를 체크하고 지수 상승 수혜가 기대된다. 자, 2차 파동의 시작점입니다. 매수가 24만원. 이 터치하는 라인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 번호 010-6518-5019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매집이 완료되면 이제 시세라는 게 폭발하는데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되는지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확인을 해보면요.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세력 차트를 이용해 거래한 종목을 보면 Y바이오로직스 비추세에서 띠가 형성이 되고요. 정확하게 지지를 보이면서 우상향을 보여준 종목입니다. 보시면 3주 전에도 2주 전에도 이틀 전에도 제가 여러 번 업데이트를 해드렸는데요. 두 개의 띠가 형성이 되고 첫 눌림이 나오는 시점, 시그널이 발생하는 시점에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렸던 거죠. 8월달 눌림목 구간에서 강하게 매수를 해갖고 현재는 띠를 지지로 11,000원에서 15,000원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40% 정도의 수익이 진행 중인 종목인데요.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좋은 수익 얻어가실 수 있었고요. 다날 역시 두 개의 띠가 형성이 되고 눌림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지지를 보이고 있는 거죠. 다날 역시도 제가 3주 전에 그리고 1개월 전에 이 눌림목이 발생했었던 8월 26일과 9월 19일에 정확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7,500원 대비 현재 11,000원까지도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구독하셨던 분들은 단기간에 55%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로라 역시 최근에 눌림목이 발생하면서 띠에 정확하게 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보시면 오로라도 11일 전과 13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래서 현재 2만원 라인대에서 매수를 했고 현재가 25,000원, 단기간에 30%가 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위 종목들을 종합해서 보면은 핵심은 간단합니다. 추세가 만들어지면은 함부로 이탈이라는 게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매매에서 이렇게 이동평균선에 대해 정확히 이해를 하면 단기간에도 폭발적인 수익이 가능한 겁니다.
결국 관건은 어떻게 활용하느냐인데, 저는 이 두 개의 띠 구간 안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합니다. 어디서 얼마를 담고 어디서 어떻게 줄이는지에 대한 저만의 기준이 있고요. 이 띠를 터치를 했었을 때 비중을 어떤 식으로 채워야 하는지 단계별로 정리된 가이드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고 싶다면 010-6518-5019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직접 적용해 보시면 왜 기준이 중요한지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요, 제 목표는 이 채널에 대한 성장입니다. 채널이 성장을 할수록 더 많은 인사이트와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고요. 그 선순환을 함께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받아보시고 수익이 늘어나는 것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이외에도 현재 세력 차트에 맞는 좋은 종목들은 지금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영상 시작을 할 때 이벤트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죠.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이벤트 히든 종목 몇 개 공개하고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첫 번째 종목은 현재 보시면은 두 개의 띠를 형성을 했고 이 세력 차트의 지지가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다시 이 시그널에 맞닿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일 당장 매수를 해도 무관한 종목이고요. 조만간 과열을 알리는 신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종목이에요. 자, 업황적으로도 시기가 너무 잘 맞아떨어지고 최근 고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 속에 이 수급 역시도 상당히 좋은 차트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역시도 세력 차트에 잘 맞는 종목이죠. 자, 지난주에도 음봉이 강하게 떨어졌습니다만 세력들이 급하게 끌어올리면서 결국 양봉 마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주포에 대한 어떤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 결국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의 끝은 시세의 폭발이기 때문에 과열권으로 달려가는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마지막까지 준비한 히든 종목 받아가시려면은 위 번호 010-6518-5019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나는 차트 공부도 하고 싶고 히든 종목까지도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중복으로 보내주셔도 되니 모두 받아가서 앞으로 저와 함께 좋은 수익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수익과 공부를 함께 할 수 있는 채널로 성장시키려고 하니 오늘 방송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